강주는 길례와 만득 그리고 봉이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뒷문으로 나갔다가 다시 정문으로 들어오는 강주는 화재가 났을 때를 생각하며 의악산에서 백억을 파온 거냐고 내뱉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지승돈을 기다리는 무림은 함께 집으로 들어와 범인의 차량에서 절단기를 발견했고 옷방에 비밀 금고가 있냐고 확인하는 무림, 확인하고 밖으로 나온 무림은 분명히 금고가 있을 거라 하네요. 승돈은 합의 이혼서에 도장을 찍었고 지연에게 이 집을 자신이 사겠다고 위자료까지 넉넉하게 줄 거라고 하는 지승돈. 승돈은 형사가 다녀갔다고 다른 사람이 사게 되면 비밀 금고가 들통날 거고 그래서 승돈은 집을 자신이 사겠다 합니다. 서강주는 사과와 백박스를 들고 청년 빌라로 와서 벨을 누르지만 거절당하고 말았어요. 다시 박스를 들고 오지만 봉이에게 또다시 문정박대를 당하는 강주. 강주는 다림의 뒤를 밟아 집으로 들어가는데요. 배고프다고 라면 하나만 끓여달라고 해놓고 일부러 라면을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할아버지 바지라도 달라고 했고 바지를 갈아입으려는 강주는 혼자 바지를 갈아입겠다고 다림을 내보내고 침대를 들려다가 만득과 길례가 들어와 실패하는 강주. 옷을 벗은 강주를 의심하고 내쫓아버리는 만득과 길례입니다. 강주는 김치통을 들고 왔고 미연이 김치를 더는 사이에 만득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침대를 들어 오만 원권을 확인하는 강주였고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습니다. 증거를 확보한 서강주, 현관에서 열쇠를 도둑질하고 김치통 빈통을 들고 나가버립니다. 빈 김치통을 뒤집어 쓴 강주를 보게 된 지연. 강주는 지연에게 그 돈 찾으면 뭐 할 거냐고 묻는데요. 펑펑 쓸 거라고 하는 지연. 그 소리에 엄마 아직 정신 못 차렸다고. 강주는 찾아도 못 찾은 셈으로 치자고 하지만 꼭 찾을 거라고 하는 지연. 강주는 지연의 뒷모습을 보고 엄마한테 돌려주면 안 될 것 같다고 합니다. 태웅은 지승돈이 이혼했다는 소식을 혜자로부터 듣게 되었고 세탁물을 배달하는 봉이는 승돈에게 건네주는데요. 태웅이 어떡할 거냐고 대궐 같은 집으로 태웅이를 데리고 와서 살라고 얘기하고 태웅을 두고 차를 몰고 가는 봉이입니다. 지승돈은 통할래 라고 하지만 통 안 됩니다 라고 가버리는 태웅. 강주의 판단은 지혜롭게 침대 밑에 돈을 되찾으려는 강주입니다. 쇼핑을 마치고 돌아오는 다림을 부른 강주는 무슨 돈으로 산 거냐고 묻습니다. 많이도 샀다고 내일 사돈 가족들이랑 모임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된 강주. 청년빌라 가족들이 집을 비운 사이 강주는 청년빌라로 올라갑니다. 과연 강주는 침대 밑 돈을 다 들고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지켜봐야겠습니다.